고용된.
이거 맞아? 커피? 이렇게 조금 줘.
이게 커피고
섞는다는 거야.
응?
섞으라고 이렇게. 이거 여기다 넣는 거야. 뭘 그래. 아빠 같이 넣는
어느 게 아빠 건데?
이거.
이거 아빠 거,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를 여기다 부어 먹는 거래.
그래?
어, 맛있다.
야, 찍어서 찍어서.
이거 아빠 거야? 응?
오빠 이거 근데 이렇게 마시는 거래. 이렇게.
섞여서?
어.
아.
안 볼 거야. 시작.
오키야.
그러면 이건 내가 먹고 부족하면 이제 추가로 딴 거면 되지. 연어라면 연어 먹고 왜? 왜 먹먹할밥 같아?
어?
먹먹할밥 같아?
아니, 아니.
왜? 아니 사진 뭐?
어깨가 진짜 좁게 나.
아 <laughs> 이렇게 좀 잘 이쁘게 찍어줘봐. 나 이제 나 나름 이제 본업으로 할 건데.
알았다, 알았다. 어.
그 야옹이 안 보인다? 어, 거기 위에가 따뜻해서. 양이, 양이 안녕? 어, 귀여워. 너 왜 거기 있어?
내일 물어볼 건
어, 여기도 있는데요?
거기도 있고.
여기다가 눈 가리고 된다. 응? 야, 몸통은 맞는데. 뭔가 이상한데, 이렇게? 어? 오케이.
빵이 거의 없고.
시식용으로 먹어봐. 시식용 저거.
오, 고마워.
이거 좋은데?
고용된, 어, 정신과.
아, 페이 닥터 무슨 과인데? 어, 나 정신과 자신 있어.
하기 힘들어서 잘 안 입게 되는 것 같아.
음.
맛있지? 너 마들렌 이거 돼지바로 <laughs> 만들었어.
야, 마들렌 만들어줄게. 진짜.
어,
아니, 가방이 없어서, 그 공간이 없고 너무 무거워서 진짜 가져오는 게 너무 쉽지 않았어.
맛있어. 음,
응. 들어올 때 항상 넘쳐나지. 와, 맛있겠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이게 또 코끼리가 두 마리 그려져 있는 거랑 한 마리 그려져 있는 게 있어. 두 마리 그려져 있는 게 난 맛있더라고. 나 잘 먹을게. 난 겁먹고 맛있더라.
썼어?
어. 근데 이게 내가 나가야 돼. 나가야 되는데 시간 압박이 있으니까 더 빨리 쓰긴 하는데 퀄리티는 잘 모르겠어.
응. 퀄리티는, 응.
귀여워. 저렇게 네모나게 많지.
음, 음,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